안녕하세요. 뇌 건강 지킴이 신경과 전문의 이수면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뇌를 서서히 망가뜨리는 습관을 무심코 반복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특히 60대 이상 시청자분들께서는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에 집중해 주세요. 잘못된 수면 습관이 치매를 부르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황금 수면 시간을 알게 되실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시간에 자면 뇌가 망가집니다. 60대 이상 수면 시간이 치매를 좌우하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수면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것을 넘어 우리 뇌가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하며 재충전하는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중요한 과정은 우리가 잠든 사이에 은밀하게, 그러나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수면의 질과 양이 뇌 건강, 더 나아가 치매 발병 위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여러 최신 연구들을 통해 명확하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수면 습관이 우리의 뇌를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건강한 뇌를 유지하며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밤 9시 30분에서 10시 30분 사이에 잠자리에 들고 6시간에서 8시간 수면을 취하는 것이 뇌 건강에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황금 시간대에 잠이 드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뇌가 가장 활발하게 노폐물을 청소하고 회복하는 생체 리듬, 즉 서캐디안 리듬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수면 중 우리 뇌에서는 글림프계라는 특별한 청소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뇌척수액이 뇌 조직 사이를 순환하며 베타 아밀로이드, 타우 단백질과 같은 치매 유발, 독성 단백질과 노폐물을 씻어내는 과정이 아주 효율적으로 일어납니다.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독성 단백질이 뇌 속에 축적되어 신경세포를 손상시키고 치매 발병 위험을 현저히 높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잠은 뇌를 위한 가장 강력한 디톡스 시간인 셈입니다. 실제로 여러 최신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면 너무 짧거나 너무 긴 수면 시간 모두 치매 발병 위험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어 5060대에서 6시간 이하의 짧은 수면은 치매 위험을 크게 높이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50대에 6시간 이하로 잠을 자는 경우 치매 위험이 무려 22% 증가했으며 60대에는 이 위험이 37%까지 치솟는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수면 부족이 뇌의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신경세포 손상을 가속화하며 독성 단백질 제거를 방해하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반대로 8시간 이상의 과도한 수면 역시 인지 기능 저하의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도한 수면은 때때로 숨겨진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으며 뇌의 활동성을 떨어뜨리고 불필요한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과도한 수면이 뇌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깨뜨려 인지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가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60대 이상에서는 7시간 정도의 수면 시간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뇌 건강을 위한 가장 이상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적의 수면 시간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 필요한 수면의 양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고 낮 동안 졸음이 쏟아지지 않는 시간이 본인에게 적절한 수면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새벽 2시 이후에 늦은 취침은 어떨까요? 이 또한 뇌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체 시계는 자연의 빛과 어둠에 반응하며 수면 마이너스 각성 주기를 조절합니다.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는 멜라토닌 분비가 가장 활발하여 깊은 잠에 들기 좋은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놓치고 새벽 늦게 잠자리에 들게 되면 수면의 질이 현저히 떨어질 뿐만 아니라 뇌 속의 치매 유발, 독성 단백질 축적을 2배 이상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특정한 수면 주기, 즉 렘 수면과 비렘 수면 단계 동안 가장 효과적으로 회복하고 정화작용을 하는데 이 주기가 늦춰지거나 방해받으면 뇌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뇌의 회복력이 떨어지고 수면의 질도 자연스럽게 저하되기 때문에 규칙적이고 일관된 수면 습관의 중요성은 더욱 강조됩니다. 불규칙한 수면 패턴은 생체 리듬을 혼란스럽게 하여 장기적으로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수면의 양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수면의 질입니다. 잠자리에 들었을 때 30분 이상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는 경우가 잦다면 이는 단순히 피곤한 것을 넘어 인지 기능 저하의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이 낮을수록 뇌 노화가 가속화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는 낮 동안 쌓인 피로 물질을 제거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며 새로운 정보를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중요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과정이 원활하지 않으면 뇌 기능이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불면증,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그리고 낮 동안의 심한 졸림증은 모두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요 요인들이므로 이러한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신경과 전문의나 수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수면의 질 개선은 뇌 건강을 지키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떤 구체적인 노력을 해야 할까요? 첫째, 낮잠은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 30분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이나 너무 긴 낮잠은 밤 수면을 방해하고 생체 리듬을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짧고 개운한 낮잠은 집중력을 높이고 오후의 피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30분을 넘는 낮잠은 오히려 깊은 수면 단계로 진입하여 밤잠을 설치게 하거나 수면 관성을 유발하여 낮 동안의 컨디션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낮잠을 자고 싶다면 20분 내외의 파워 낮잠을 추천하며 가급적 이른 오후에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잠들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등 모든 전자기기 사용을 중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전자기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강력하게 억제하여 잠들기 어렵게 만들고 수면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대신 독서, 잔잔한 음악 감상, 명상, 가벼운 스트레칭 등으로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종이책을 읽는 것은 눈의 피로도를 낮추고 뇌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명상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아 숙면을 유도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시원한 온도 약 1822도를 유지하여 수면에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작은 빛이라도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암막 커튼을 사용하거나 수면 안대를 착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수면제는 의사의 처방 없이 장기간 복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수면제는 일시적인 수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장기간 의존하게 되면 오히려 수면의 자연스러운 주기를 방해하고 내성 및 의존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수면제는 인지 기능 저하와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수면 문제가 심각하여 수면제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올바른 진단과 처방을 받고 단기적인 사용에 그치며 점진적으로 약물 없이 잠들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넷째, 취침 34시간 전에 격렬한 운동과 오후 2시 이후의 카페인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격렬한 운동은 심박수를 높이고 체온을 상승시켜 몸을 각성시켜 잠들기 어렵게 만들 수 있으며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수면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물질입니다. 카페인의 효과는 섭취 후 몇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으므로 오후 늦게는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아침 일찍 하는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숙면에 도움이 되지만 자기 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 산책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외에도 건강한 수면 습관을 위해 몇 가지 추가적인 팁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규칙적인 리듬에 가장 잘 반응하며 주말에도 평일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고 잠드는 것이 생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반신욕을 하는 것도 몸의 긴장을 이완시켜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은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이완시켜 편안한 상태로 잠들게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 차 한 잔은 트립토판과 같은 수면 유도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과도한 음주는 오히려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알코올은 일시적으로 잠이 들게 할 수 있지만 깊은 렘 수면을 방해하고 수면 중간에 깨게 만들 수 있으며 탈수를 유발하여 숙면을 방해합니다. 마지막으로 식습관 또한 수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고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는 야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지방이 많거나 소화하기 어려운 음식은 위장에 부담을 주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 아몬드, 호두 등과 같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식품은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마그네슘, 멜라토닌과 같은 수면 유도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간식으로 적절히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통곡물, 바나나, 체리 등도 숙면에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하지만 자기 전 너무 많은 물을 마시면 밤중에 화장실에 가기 위해 깨게 될 수 있으므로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노력들이 여러분의 뇌를 건강하게 지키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수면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수면은 치매 예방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첫걸음이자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강력한 비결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수면 습관을 점검하고 개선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